그때에 하느님께서는 가브리엘 천사를 갈릴레아 지방 나사렛이라는 고을로 보내시어 다윗 집안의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를 찾아가게 하셨다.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였다. 천사가 마리아의 집으로 들어가 말하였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이 말에 마리아는 몹시 놀랐다. 그리고 이 인사말이 무슨 뜻인가 하고 곰곰이 생각하였다. 천사가 다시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야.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보라, 이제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그분께서는 큰 인물이 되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드님이라 불리실 것이다. 주 하느님께서 그분의 조상 다윗의 왕좌를 그분께 주시어 그분께서 야곱 집안을 영원히 다스리시리니 그분의 나라는 끝이 없을 것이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고 말하자 천사가 마리아에게 대답하였다. 성령께서 너에게 내려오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너를 덮을 것이다. 그러므로 태어날 아기는 거룩하신 분, 하느님의 아드님이라고 불릴 것이다. 네 친척 엘리사벳을 보아라. 그 늙은 나이에도 아들을 잉태하였다. 아이를 못 낳는 여자라고 불리던 그가 임신한 지 6달이 되었다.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마리아가 말하였다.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자 천사는 마리아에게서 떠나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마리아가 이제 아기 예수님을 잉태하는 장면입니다. 이 장면을 불가능한 일이 없다는 하느님의 권능을 드러내는 일로 우리가 쉽게 우리는 믿음 안에서 받아들입니다. 근데 믿지 못하는 사람들은 있을 수가 없는 불가능한 일이 됩니다. 그러면 가능한 일과 불가능한 일, 그것의 기준을 어디에다 둬야 가능한 것과 불가능한 것의 차이를 우리가 쉽게 인식할 수 있느냐? 불세상에서 가장 불가능한 일이 가능해진 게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태어난 것입니다. 내가 이 모습으로 태어난 것입니다. 불가능한 일이 가능한 일, 해진 일 중에 가장 기적적인 일이 바로 내가 이 모습으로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습으로 변함없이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 이상의 불가능한 일 중에 가능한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모든 것은 내가 있어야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가장 불가능한데 가능한 기적 같은 일은 내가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불가능한 일이 가능해진 엄청난 기적적인 사건 안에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불가능한 일, 그 불가능한 일에 대해서 한번 같이 묵상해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나눠드린 강론 원고에 보면 제목이 불가능한 일하고 되어 있죠. 불가능한 일이 없다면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엄청난 경이로움을 의미합니다. 불가능한 일이 없다면, 그러면 모든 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모든 게 가능하면 우리는 굉장히 놀랄 것입니다. 이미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불가능이 가능이 되면 당황스럽겠지만 행운이 될 수도 있고 그 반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불가능이 현실이 되는 것은 대부분이 신기한 일이지 신비한 일은 잘 아닙니다. 여기서 신기한 일과 신비한 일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신기한 일은 과학적으로 증명 불가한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자연적인 현상을 의미합니다. 신기한 현상은 어떤 기술을 통해서든 언제든, 지금은 아니더라도 우리가 컴퓨터, 이 스마트폰을 들고 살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하지만 신기한 일은 어떤 기술을 동원하든 가시적으로 확인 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인공위성이 날아다니고 우리들은 미국에서 일어난 일을 실시간으로 알 수 있고 우리나라에서 일어난 일도 지금 엄청나게 파장을 지구가 흔들릴 정도로 지금 난리가 난 것입니다. 신비한 일도 과학적으로 증명이 불가합니다. 하지만 외적인 가시적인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현상이 아니라 먼저 내면적인 일입니다. 우리 각자의 내면에서부터 신비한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신비한 일은 내면적인 현상으로 먼저 영적이며 심리적인 변화를 의미합니다. 신기한 일은 객관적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설명은 불가합니다. 그런데 신비한 일은 설명도 불가하고 눈에도 잘 안 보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내적인, 영적이고 심리적인 변화를 동반하기 때문입니다. 내면 깊은 곳에서부터 일어나는 은밀하고 배타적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느님을 만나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신비한 일은 하느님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물론 신기한 일도 하느님의 권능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신기한 일은 확인 가능하고 신비한 일은 개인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 현상과는 다릅니다. 내면 구석 깊은 곳에서 일어나는 은밀하고 배타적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느님을 만나는 순간입니다. 이 순간에는 모든 것이 해결됩니다. 어떻게 해결되느냐? 신비의 순간에 머무르면 불가능하게만 느껴지던 고민이 해결점을 찾고 피할 수만 있다면 회피하기보다 차라리 잊고 싶었던 상처가 치유됩니다. 그동안 사랑이라 여기는데도 사랑하는 것이 힘들었던 이유를 알게 됩니다. 내가 누구라는 한계를 극복하는 사랑의 기쁨으로 어떠한 조건도 없이 나를 온전히 내어줄 수 있는 행복이 느껴지는 그 순간입니다. 아마 이 순간을 우리 대부분 자녀를 출산하셨을 때 느껴봤을 겁니다.
바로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모든 것을 줄 수 있을 때, 이게 신비한 체험입니다. 그래서 사랑을 주는데 어떠한 조건도 이유도 없이, 근데 구체적으로 그 사람을 사랑하는 방법도 미래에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지금은 잘 모릅니다. 하지만 자녀를 여러분 키우실 때 방법은 잘 몰랐는데 같이 살다 보니 사랑이 깊어지는 거. 이게 바로 신비한 일입니다. 그래서 신기한 일은 우리 주변에 자연현상 안에서 많이 일어납니다. 낮이 되고 밤이 되고 때가 되면 철이 바뀝니다. 그건 신기한 일입니다. 근데 신비한 일은 때가 바뀌고 철이 바뀌어도 내가 사랑하는 누군가를 위해서 내 모든 것을 내어놓는 것은 항상 내 안에서부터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표출되게 되어 있습니다. 드러납니다. 다른 사랑하는 사람에게 나를 주는 것, 그것도 조건 없이 이유 없이 온전히. 이게 바로 신비한 체험입니다. 하느님 안에서 이 행복은 어떤 고난이 와도 감당할 수 없는 고통은 없다는 용기를 갖게 합니다. 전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사랑의 힘이 샘솟는 것입니다. 신기한 일은 보는 즐거움, 발견하는 재미, 지적 연구의 호기심으로 가득 찹니다. 신비한 일은 직접 호기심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존재를 향한 자신의 가치를 하느님 안에서 새롭게 깨닫는 순간입니다. 자, 우리가 나와 이웃의 모든 가치를 내 안에서 깨닫는 것, 그것은 자칫하면 이기심으로 나와 심지어는 다른 사람을 이용합니다. 자기 이기심을 위해서. 근데 하느님 안에서 체험하게 되면 그 이기심을 완전히 버린 상태로 사랑을 나누기 때문에 하느님 안에서 이제 원수가 친구가 되고 그 나에게 상처 준 사람을 스승으로 삼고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그 사람을 좋아해야 될 조건을 그 사람이 하는 데 따라서 내가 사랑을 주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이 하는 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 하는 것이 하는 짓이 되는 게 아니고 저 따위 짓을 하는가 하는 게 아니고 이유가 있겠지. 사연이 있겠지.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신비의 체험은 하느님 안에서 모든 것이 이제 새롭게 받아들여지는 것입니다. 신비한 일을 느끼는 그 순간에 한정된 현상이 아니라 지금을 넘어서서 영원한 즐거움을 향합니다. 우리가 하느님 안에서 모든 것을 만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관계들이 내가 지금의 실천은 하지만 그러나 이 실천이 지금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사랑의 힘이 죽음을 넘어선 영원한 행복을 향하는 기쁨을 맛보는 것입니다. 보통의 이웃 사람 만나는 거 하고 내 피부치 만나는 거 하고 우리 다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조건이 없고 이유가 없는 온전한 사랑일수록 그 힘이 죽음을 넘어선 영원한 행복을 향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와 이웃의 모든 것의 가치가 지금 여기에서뿐만 아니라 영원한 것을 향하게 됩니다. 영원을 향한 신비한 일은 지금은 그 의미를 완전하게 파악하지는 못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그리스도 안에서 공감하면서 인내하고 순종합니다. 다 알 수는 없습니다. 지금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이나 또는 내가 그 사람을 흠없이 온전하게 사랑해야 된다는 이유를 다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하고 나면 하지 않고는 도저히 깨달을 수 없는, 하고 나면 힘은 들지만 하고 나면 깨닫는 기쁨이 그 안에 숨어 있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하고 싶지 않죠. 꼴도 보기 싫은데. 하지만 그 꼴 보기 싫은 것을 깨트리는 것은 외면하는 것이 아니고 거리를 두는 것이 아니고 가까이 갈수록 꼴 보기 싫은 것은 가짜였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내가 만들어낸 나만의 조건에 맞추려는 설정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는 것은 결국 나에 대한 이해도 깊어진다는 것입니다. 꼴 보기 싫은 것을 이겨낼 때, 꼴 보기 싫은 걸 꼴 보기 싫은 거로 덮어두면 지 꼬라지나 내 꼬라지나 둘 다 꼴 보기 싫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느냐? 내 꼬라지가 보기 싫으니까 네 꼬라지가 더 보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안 만나죠. 그런데 그 꼴 보기 싫은 거를 넘어서기 위해서는 내버려둬서는 안 되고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더 가까이 가면 그 꼬라지가 품위가 됩니다. 포엄이 나는 거죠. 그래서 우리들이 그 신비한 체험은 바로 우리들 안에서부터 항상 지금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을 넘어서서 영원한 행복을 향한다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뜻을 그리스도 안에서 공감하며 인내하고 순종합니다. 그러면 신비한 일은 이처럼 반드시 하느님의 소명에 응답하는 것을 동반합니다. 신기한 일은 눈에 보이는 현상이지만 신비한 일은 나를 점점 이유도 없고 조건도 없고 흠없이 온전히 줄 수 있는 사랑으로 나를 계속해서 부르시는 하느님의 음성이 그 왼수를 통해서 듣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신비한 일입니다. 사랑의 신비라는 것입니다. 외적으로 확인 불가하지만 내적으로 그 현상을 겪는 본인은 적극적으로 동참하는 소명을 갖습니다. 그래서 소명을 가지면 사람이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일 때문에 변하는 게 아니고 하느님께서 나를 부르시기 때문에 행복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에 소명을 갖고 응답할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행복한 것입니다. 그 일이 어떤 일인지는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첫째는 부모죠. 뭐 틀림없는 일 아닙니까? 때로는 불합리해 보이는 이 소명의식은 아무도 어떠한 형태로도 막을 수 없습니다. 성모님께서 이 몸은 주님의 종입니다. 당신의 뜻대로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라고 고백한 것. 그것은 어느 누구도 막을 수 없고 어떤 제도도 하지 못하게 방해하지 못합니다. 물론 박해는 할 수 있고 방해는 할 수 있겠지만 그 자체를 막지는 못합니다. 불가능한 일이 없음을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몸으로 체험하시는 성모님의 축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정말 그분의 사랑처럼 우리도 사랑으로 늘 불림받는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불가능한 일이 가능해지도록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단 한 가지, 불가능한 일이 가능해지는 것, 그것은 하느님의 뜻이지 우리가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불가능한 일이 가능해지는 것은 해야 할 바에 집중하도록 하는 것이지 내가 원하는 대로 가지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신비한 하루를 보냅시다. 아멘.